와, 뭐야, 스웹벨트 나온 거예요? 아니 이게 트라빈칼 공역인가? 아니 미쳤네. 스웹벨트가 여기서 나오네? 와, Sacred Armor unique. 아, 진짜 기회가 왔다 진짜로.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젖소왕 세트 3세트. 이게 신발하고 갑옷은 제가 있었는데 뚜껑이 없었거든요? 한번 3세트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거래 맨땅 18일차인데 아이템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힘은 156까지, 모너크 쓸만큼, 나머지 활력 찍었고 얼음보조 데미지는 860, 눈보라 데미지는 5300, 그리고 매차는 314, 시전속도는 105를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템은 탈라샤 세트 쓰고 있고 35팩의 모너크, 그 다음에 트랑장갑, 배틀부츠, 요르단의 반지 2개, 여기다가 스완무기는 2호도랑 영혼 모너크, 그 다음 기드참에 냉기파괴참, 냉기스킬참 2개에 나머지 매찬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병 아이템은 무기는 에테콜블즈 통찰, 치료뚜껑, 어스름 갑옷, 그리고 기도 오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스킬트리 알려드릴게요. 화염 주문에서 온기 하나, 번개 주문에서 전자기장 염력 텔레포트 하나씩, 냉기 주문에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 찍고, 얼음보조 마스터, 냉기 숙련 마스터, 눈보라 마스터, 얼음살 마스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얼음장렬 찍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냉기 파괴참 있어야 됩니다. 뭔가 근데 여러분들 엄청 덥네요? 방송 키니까 덥네? 방송 키기 전까진 괜찮았는데 이건가? 컴퓨터 열기 플러스 이 엄청난 습도. 아마존 2스킬에 10회캐. 아니 뭐야? 올레지 11까지? 야, 잘 나왔는데요? 아마존은 2스킬 10회캐나 19회캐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요거는 쓸 수 있는 겁니다. 트라빈칼 공역인데 레어 목걸이는 올레지가 20까지 나오니까 올레지 9 빠진 거죠? 이거는 진짜 키워야 돼. 자벨마 아이템들 다 쌓였거든요? 나중에 금수저 자벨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다. 이거 탈라샤 목걸이임. 이제 나올 때 됐거든요, 진짜로? 제가 최근에 탈라샤 목걸이를 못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탈라샤. 와, 구슬목주 이 녀석 진짜. 이거는 제가 저번에 설명해 드렸죠. 탈라샤 목걸이랑 확률이 똑같은데 좀 아깝네요. 아, 탈목 나와주지. 야, 이거 뭐야? 공속의 마흡의 저항까지. 아, 진짜 여기에 투창이 붙어야 돼요. 이런 거. 3마흡 있죠? 3마흡 20공속 2투창. 여기에 레지가 붙어야 되는데 이거는 투창이 없네요. 아깝네요. 와, 뭐야? 스웹벨트 나온 거예요? 아니 이게 트라빈칼 공역인가? 아니 미쳤네? 스웹벨트가 여기서 나오네? 이게 원래 트라빈칼에서는 스웹벨트가 안 나오는데 공역이라 나온 거예요. 설마 에테는 아니겠죠? 제발. 오케이. 래더 8기 세 번째 스웹벨트. 이거는 방상이 120까지 나옵니다. 120? 방상 111. 뭔가 방상이 되게 이쁘네. 이때까지 먹었던 스웹벨트 중에 방어력이 가장 높죠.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안다 공역이 나왔는데 안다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카두세우스 세트 아이템이다. 와, 아까운데? 유니크로 나오지. 근데 이거 세트도 쓰는 거예요. 이거 4솥에 증댐이 270까지 나오는데 4솥은 잘 뚫렸죠? 근데 증댐이 빠졌네요. 4솥에 증댐이 270까지 나와요. 크립틱 X의 다이어뎀 세트 미쳐버리겠다. 어제도 먹지 않았나요? 3일 연속인 것 같은데. 아, 이게 유니크로 나오지. 진짜 마비나 뚜껑이 나오다니 또 나왔어 이거. 그리고 이거 크립틱 X 에테로 나오면은 늑두루가 씁니다. 에테로. 너무 선명해. 이거는 에테 3솥까지 나오는데 와, 3솥은 잘 뚫렸네. 뭔가 오늘 아이템이 잘 나오긴 하는데 좀 아깝네요. 다이어뎀은 세트로 나오고 요건 에테로 안 나오고 아쉽네요. 오, 유니크 목걸이. 좋아요. 유니크 목걸이 나왔어요. 제발 마라의 목걸이로. 아, 마라의 목걸이가 아니라 마히모크. 어림도 없었고요. 아니 근데 마히모크하고 또코잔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 저거 진짜 너무 잘 나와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데 쭉 덥다가 겨울이 될 것 같다고요? 어느 순간 덥다 덥다 하다가 롱패딩 꺼내 입는 나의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작년에 그랬는데 요즘 날씨가 좀 이상하긴 합니다. 오, 유니크 반지. 요르단? 아, 나겔링. 마이모크 다음은 나겔링. 어림도 없어요. 근데 이게 제가 쌍 요르단을 먹기 전에는 저 유니크 반지를 보면은 굉장히 설렜거든요? 근데 지금은 쌍 요르단을 맞췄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까지 크게 감흥이 없긴 합니다. 이래서 아이템을 너무 빨리 맞추면 안 되는데, 근데 나 고급룬은 좀 먹고 싶은데 안 나오지? 와, 세이크리드 아머 유니크. 아, 진짜 기회가 왔다 진짜로. 여러분들 레저렉션이 나온 지 3년이 됐는데 제가 아직까지 티리엘을 못 먹었거든요? 레저렉션 첫 번째 티리엘 갑옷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나와라 티리엘! 아, 진짜 기사단. 아니 어떻게 근데 내가 3년 동안 이렇게 파밍했는데 티리엘 갑옷 한 번을 안 주는 거야? 아니 다른 사람들은 꼭 먹던데 왜 나는 못 먹는 거지? 아니 어이가 없네. 저게 디아블로에서 가장 먹기 어려운 유니크죠? 언제 나올지 진짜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돼. 나에게 티리엘 갑옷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작은 부적? 와, 4올레 5매찬 이게 나온다고? 대박. 이거는 올레지 5짜리에 매찬 7까지 나오는데 올레지 1 빠지고 매찬 2 빠졌네요. 역시 액땜을 했으면 하나는 먹어야죠. 요거를 이제 쓰도록 합시다. 안다리엘을 잡고서 안다 뚜껑을 얻으니까 기분이 묘하다고요? 안다 뚜껑을 직접 벗겼다고요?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방 아닙니다. 저희 방 그런 방 아니니까 다른 데서 하세요. 거대 부적? 여기서 번개 파괴참 으뜸까지! 아, 76이네요. 조금 아깝고 그래도 범파참 나왔습니다.
거대부정 나왔네? 이번에야말로 번개파괴참 으뜸으로! 아이고, 독파괴참. 요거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이거 으뜸 나와도 동네크가 많이 없어서 제가 알기로 그렇게 잘 팔리지 않거든요? 요즘에 독파괴참 으뜸 나와도 그냥 버린다고요? 안 팔려요? 그 정도로 없나요? 원래 그래도 으뜸 나오면은 20번대로는 봤는데 최근에 근데 동네크 하시는 분 많이 못 보긴 했어요. 모자이크 씨는 선혈기술 업글하는 게 좋나요? 모자씨는 무조건 엘리트로 해야 돼요. 이게 모자씨는 엘리트 신발을 신어야 킥 데미지가 올라가서 모든 아이템 엘리트로 신습니다. 모자신이 배틀부츠 사용하면 업글하냐고요? 그쵸? 이게 원래 업글하면은 힘재가 156 모너크를 넘거든요? 그래서 배틀부츠는 업글하면 안 되는데 혹시라도 모자이크 하시는 분들은 매찬 올릴 때 배틀부츠 쓰면은 업글해야 됩니다. 삥바바로 트라빈칼 돌 때 물리파괴참을 낄까요? 나는 근데 물리파괴참 삥바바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어차피 나와봤자 물리면역 한 마리 가끔씩 나와서 웬만하면 저는 그냥 버서커로 잡았습니다. 너에게 바라는 건 정수밖에 없단다. 역시 골문 파괴 정수 바알 첫 판만에 나왔습니다. 그래, 너는 정수만 뱉으면 돼. 바알 형님, 정수 하나만 더 주세요. 정수! 와, 또 줬어. 거기다가 레벨업까지 세 판 만에 정수 2개. 거기에 95레벨까지 찍었습니다. 말도 안 된다. 쫄방으로 95 찍기. 자, 그리고 얼음장렬 찍어주고, 혹시라도 레벨이 높아서 요거 다 찍으면 마지막으로 빙하가시 요거 찍으면 됩니다. 바알이 눈치있게 레벨업 선물 줬다고요? 그러게요. 안 줄 줄 알았는데 레벨업 선물까지 깔끔하게 정수로 챙겨줬네요. 이걸 혹시 레벨업 하실 분들 있으면 약간 참고하면 좋은 게, 이게 leveling은 보통 공포의 영역 헬이 가장 좋긴 한데 공역이 안 좋을 때는 94레벨까지는 카생, 그리고 95레벨부터 성체가 좋거든요. 95레벨부터는 액트4의 경험치 페널티가 있어서 여기를 도는 게 좋습니다. 지금 백작이랑 면담 중인데 룬 안 준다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백작 누나는 나처럼 잘생긴 사람한테 주거든요. 제가 이스트 먹는 거 보여줄게요. 모너크가 나왔네? 방어력 135짜리 모너크 아직도 없으신 분들 없죠? 이게 설마 진짜 없는 사람 있나? 오늘의 첫 번째 cubing 바로 갑니다. 탈 M 최상급 루비 다섯? 와, 이게 나온다고? 오늘 cubing운이 좋은데? 이스트룬 내놔. 이스트룬. 와, 이스트는 아니지만 말룬이 나왔네요. 역시 잘생긴 사람한테 준다니까? 오늘 첫 번째 20번대 룬 말룬입니다. 말룬. 나와라 그랑조! 오케이, 그랑조 나왔죠. 이렇게 바알 앞에서 바알 쫄몹들도 우버디아로 바뀝니다. 우버디아야, 알고 있지? 주작 한번 가자. 자, 갑니다. 으뜸으로! 20, 15, 8. 요 정도면 잘 나왔죠? 능력치 으뜸에 모든 저항 5 빠지고 경추 2 빠졌네요. 아, 근데 경추가 너무 아깝다.
야리까지? 에테로, 와, 에테야리 나왔다. 여러분들 요거는 쓰는 거예요. 이거는 증댐이 200까지 나오는데, 아, 증댐 165 왜 이렇게 낮아? 이거 내구도 회복이 있어서 화라마가 보스 잡을 때 사용하고 아니면 용병 줘도 됩니다. 랩제가 37밖에 안 돼서 여기다가 샤엘룬 2개랑 엠룬 하나 받고 부캐릭 육성할 때 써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니크 샴시르, 요거는 화염 스킬 3스킬이 있어서 액트 3 인첸 용병이 씁니다. 요거는 쓰는 거긴 한데 잘 나와서 아마 시세는 없을 겁니다. 망송님 고양이한테 추루 언제 주시나요? 저 방송 키기 전에 줘야 돼요. 제가 방송 키기 전에 고양이한테 추루 안 주고 방송 키잖아요? 그러면은 모니터 위에 올라와가지고 추루 줄 때까지 방송 못하게 해서 무조건 일어나서 추루 하나 주고 방송 킵니다. 고양이가 자기 밥그릇은 진짜 잘 챙겨요. 이거 키워보신 분들 알아. 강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고양이 이야기가 나와서 자랑을 하면은 또 고양이가 똑똑한 게, 고양이가 그 손 가지고 놀거든요? 제가 손을 주면은 제 손을 가지고 막 물어뜯고 노는데 얼굴을 들이대면 얼굴은 절대 물어뜯지 않습니다. 할퀴지도 않고 절대 얼굴 가지고는 장난 안 쳐요. 이번 시즌에 파괴참 많이 드셨나요? 파괴참 자체는 많이 먹었는데 으뜸이 나온 게 냉기 파괴참 있죠? 지금 쓰고 있는 거. 요거 하나 먹고 나머지는 으뜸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으뜸이 진짜 안 나오네요. 이번에는 김지성님 거 크래프트 30세트 한번 해볼게요. 대리작인데 제가 좋은 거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1스킬 괜찮아요. 아직 많이 남았어. 첫 술부터 배부르려고 하면 안돼. 첫 술부터 배부르려고 하면 양아치고. 아, 듀얼이네? 근데 이런 건 잘 안 쓰죠? 2스킬 1000회나 그런 아, 뭐야 이거. 2스킬 800회. 매차는 25까지 나오는데 매찬 2 빠졌네요. 근데 원소술사는 10회가 나와야 돼요. 요즘 아깝네요. 아이씨, 너무 아까운데? 하신 노바는 10회만 나와도 쓰죠? 제발 나와주세요. 야무진 거 하나 뽑아. 아마존 2스킬. 와, 너무 아까운데? 마흡까지 붙었는데 이것도 아마존도 10회나 19회를 사용하죠? 500회네요. 좀 쓰기 힘들 듯. 8세트 바로 갈게요. 성기사 2스킬 800회. 이것도 10회 나오면 쓰는데, 아니 냉기저항 잘 나왔는데 800회네. 600회 버리고요. 아, 뭔가 나와야 되는데? 강령 2스킬 800회. 이것도 10회 나오면 쓰죠? 아니 좀 아쉬운데? 변신은 안 써요. 늑드르 변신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올레지 잘 나왔다, 그쵸? 힘하고. 지속효과 요것도 안 써요. 지속효과도 안 씁니다. 시전속도
아비.
그림자 단련 요것도 안 써요. 아니 올레지 15짜리인데 아우 진짜 그림자 단련 장난치나. 덧 이것도 안 쓰고. 약간 망의 냄새가 나는데? 자, 갑니다. 성기사 1스킬 괜찮아요. 마지막에 하나 나오면 돼. 아마존 2스킬 600회. 600회네요. 하나만 나오면 돼. 지속 효과는 안 쓰고요. 원소 1스킬. <laughs> 드루이드 원소 스킬 아깝네. 자, 700회. 점점 날아가고 있어요. 변신 2스킬 버리고요. 800회 버리고요. 뭐야, 거의 <gasps> 광팩회! 와, 광팩회 나왔는데 아마존 1스킬이야. 진짜 억울하다. 이게 아마존은 10패캐나 19패캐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2스킬에 19패캐 이상의 마흡 플러스 올레지나 번개 저항이 나온 베스트인데 아쉽게 라흡이에요. 라흡. 거기다가 저항도 냉기 저항. <laughs> 약간 내수용으로 광패캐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하나 뽑았네요. 3개밖에 안 남았네? 9패캐 버리고요. 아마존 2스킬 10패캐 17올레! 와, 나왔다. 이 사람 아마존 꽤 잘 나오네. 이게 올레지는 20까지 나오는데 올레지 3 빠졌습니다. 와, 힘은 1 나왔네? 힘은 진짜 최하로 나왔네? 그래도 요 정도면 훌륭하죠? 잘 나왔어요. 자, 마지막 한 세트. 아까도 여기서 나왔죠? 이렇게. 아, 진짜 암살자 1스킬이야. 아오. 이게 암살자는 10패캐나 17패캐를 사용하는데 올레지 2 빠지고 화염저항 으뜸에요? 10패캐 잘 나왔는데 암살자가 1스킬이라니. 요거는 약간 나중에 65패캐 할 때 내수로 쓰시면 됩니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아깝네요. 비드 도박을 하고 있는데 몇 레벨부터 좋은 게 나올까요? 그거는 이제 크래프트 목걸이는 93레벨 이상 하시면 되고, 나머지 도박은 그냥 운 좋은 사람이 먹는 거라 그렇게 레벨은 상관없습니다. 그냥 레벨 한 90레벨만 넣으면 돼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에테 자스를 먹었는데 큐빙 할까요? 라즈쿠 할까요? 그거는 무조건 큐빙 해야 돼요. 라즈쿠는 6솥이라 4솥이 나와야 무공으로 비싸거든요? 제가 해드릴까요 혹시? 이번에는 시청자분 거 에테자스 한번 큐빙 해보도록 할게요. 라즈쿠 6솥이라서 뚫어야 된다 말씀드렸죠? 4솥이 나와야 돼요. 무조건 4솥 제발. 오늘의 나는 운이 좋다. 하나 둘 셋. 제발! 아, 진짜. 주님 오늘도 한 명 갑니다. 미안합니다. 라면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라면을 가장 맛있게 먹는 법. 검정 고무신 라면편을 틀어놓고 먹으면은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새벽에 라면 드실 분들은 보고 영상 보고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라면을 끓일 때 케찹을 넣으라고요? 라면에 케찹을 넣어? 그거 옛날에 있었는데, 옛날에 케찹 라면이라고 있었는데 약간 스파게티 콩콩 느낌으로 달려나? 근데 좀 맛 없을 것 같은데?
오, 민댐 피참이다. 요거는 쓰는 거죠? 이거 맨날 나오네? 이거 민댐 피참은 민댐마가 쓰는 건데 라지참은 2민댐에 35피까지 나오거든요? 요거는 생명력이 3이 빠졌네요. 망송님 젖소왕 세트 뚜껑 줄테니까 세트 옵션 좀 확인해 줄 수 있나요? 어? 뚜껑 드셨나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젖소왕 세트 3세트. 이게 신발하고 갑옷은 제가 있었는데 뚜껑이 없었거든요? 한번 3세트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뚜껑 바꿔주고 신발 바꿔주고, 자, 마지막 갑옷까지 어떤 옵션이 나올지. 저도 이거 처음 봐요. 모든 스킬 1스킬의 공격 속도랑 힘, 거기다가 매참 100까지 있네요. 와, 좋은데요? 피격시 전자기장? 요거는 피격시라 좀 별로네. 야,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공속이 있구나. 랩제도 낮습니다. 뚜껑 랩제 25, 그리고 갑옷 랩제는 18, 갑옷에는 올레지도 있죠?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 30달러에 민첩의 매찬도 있고, 신발은 랩제가 13이에요. 이거 카오 세트는 헬카오방에서만 나오는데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아직까지 제가 뚜껑을 못 먹어서 돌고 있는데 엄청 안 나오네요. 젖소왕 풀세트를 끼면은 젖소로 변신하면 좋았겠다고? 이거 트래골밖에 없어요. 변신하는 거는 트래골 세트 있죠. 그것만 변신 9울로 변신하고 나머지는 변신이 없긴 한데 있었으면 재밌겠네요. 약간 디아블로 변신 세트 요런 것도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오그 브레스트? 아니, 이것만 맨날 15방상이야. 이거 어제 말씀드렸죠? 네크로맨서가 이걸 라즈코 삼소 스스로 쓰는데 15방상 나오면은 굴룬 정도 합니다. 요것도 쓰는 거예요. 콜로서스 불즈 특징 에테로. 이럴 줄 알았어. 너는 맨날 에테야. 어? 이거 뚫으면 4손 나옵니다. 이 녀석 오늘도 4손 나옵니다. 보여줄게요. 증명하자. 4손 잘 봐요. 이 녀석만 맨날 4솥이에요. 맨날. 뱀파이어 번글러브가 상자에서 나왔다고? 아니 뭐야, 방금 상자에서 나온 거 맞죠? 그쵸? 염력으로 상자를 열었는데 뱀파장 유니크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뱀파장. 아씨, 아! 장난쳐? 에테로 나올 거면 나오지마. 에테 콜불즈 에테로 나온다고 너가 에테로 나올 필요는 없잖아. 버릴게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거 크래프트링 16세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옵션은 요런식으로 나오는데 오늘도 한번 뽑아볼게요. 내 거니까 잘 나와야 돼. 자, 크래프트 갑니다. 여기서 페케 듀얼링이 나와야 돼. 페케 듀얼링. 라읍밖에 없고요. 버리고요. 페케 듀얼링 제발. 라읍밖에 없고요. 버리고요. 듀얼링이라도 괜찮아. 페케 없어도. 라읍밖에 없고요. 페케 듀얼링. 라읍밖에 없고요. <laughs> 링은 근데 라읍은 잘 나왔는데 번개정하고, 그쵸? 요거는 약간 내수? 질딘 내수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요거는 위에다 떨궈 놓고, 요거는 좀 괜찮네요. 어뢰까지 잘 나왔네? 어뢰는 120까지 나오거든요? 잘 나왔는데? 자, 그리고 라읍 1 버리고요.
듀얼링 나왔다. 와, 번개저항, 화염저항, good! 야, 힘까지, 마상까지, 생명력에. 괜찮은데? 제가 질딘 쓰려고 여러가지 뽑고 있는데 요거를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6맥. 이거는 나왔네? 와, 잘 나왔는데요? 이거 맥월의 피참은 스몰참은 320월에 20p, 라지참은 648월에 35p, 그랜드참은 10맥 76월에 45p까지 나오는데 요거는 얼에 20이랑 생명력 2 빠졌네요. 메이지? 261. 그래, 마지막에 너가 나오는구나. 방어구 상자에서 수수재료 나왔어요. 메이지는 방상이 안 붙으면 261까지 나오는데 3소까지 깔끔하게 뚫려 나왔네요. 요거는 좀 비싸지 않나? 요거 X 이상 할걸요? 메이지는 수수재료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거라 요거는 좀 있을 겁니다. 세타까지? 여기서 45가 나온다면? 아, 45래 까비요. 올레지가 5가 빠졌네요. 아니 근데 메피는 진짜 이 방어구 상자 있죠? 이게 본체라니까요? 여기 무조건 까야 됩니다. 아무리 봐도 메피스토가 하나 줄상인데 뜰상이거든요? 이게 안 나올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안 주지? 이번에 주려고 하는구나. 오거 X? 요거 에테로 나오면 쓰죠? 오늘 에테 많이 나왔거든요? 제발 에테로! 와, 나왔다. 그래, 나올 줄 알았어. 너무나도 흐릿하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득템. 요거는 증댐이 320까지. 와, 증댐 311. 이거는 액트2 삥바바 용병이 쓰는 건데 M룬 2개 받고 씁니다. 와, 드디어 먹었네요, 이번 시즌. 우버까지 나왔네? 뭐야? 우버디아는 뭐니? 오거X 먹은 방인데 갑자기 새벽 1시 30분에, 아니 12시 40분에 우버가 나왔네요. 이거 딱 잡고 마무리하면 되겠는데? 얘까지 딱 선물을 줄 것 같죠? 뭔가 느낌이? 자, 우버디아야. 오르트 매니참 한번 주자. 새벽에 나온 우버디아. 20, 15, 14, 8. 거기까지는 좀 힘드네요. 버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레벨은 95까지 잘 올렸는데 95레벨 올릴 동안 백수룬 3개 먹었어요. 백수룬 3개 먹고 오음룬 이상을 한 개도 못 먹었습니다. 내일은 나오겠죠? 내일은 고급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가볼게요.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